마음과 마음을 연결하다 엠비씨 충북.
우리 민수 씨도 언젠가는 가정을 이룰 테고 또 민수 씨하고 똑 닮은 민수 주니어를 이제 낳을 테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런 상상이 좀 우리가 해보잖아요, 한 번씩.
항상 하죠.
가깝지만 멀 수도 있고 멀지만 가까울 수도 있고 그러면 그럴 때 어떤 뭐 남편, 어떤 아빠가 돼야지라는 이런 상상을 좀 해봤어요?
<laughs> 네. 음.
생각해봤어요?
아, 그런 질문도 많이 받아봤고 생각도 많이 해봤는데 그럴 때마다 저는 음, 아이에게는 친구 같은 아빠가 돼주고 싶고 또 사랑하는 아내에게는 뭔가 애인 같은 그런 남편이 되고 싶다.
네. 어, 좋다. 스윗한. 어, 어, 너무 좋다.
그런 생각 진짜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미진 씨는 결혼을 했잖아요.
네. 그렇죠.
어떻게 제가 상상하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합니까?
어, 현실은 현실입니다.
<laughs> 뭐, 뭐야?
라고 <laughs> 말해드리고 싶은데, 아, 그렇게 되기 위해서 당연히 할 수 있죠.
그게 무슨 의미예요? 네. 할 수 있겠죠? 네.
노력을 해야 되죠, 당연히.
음.
근데 참 우리 아이들 키우는 거 생각해 보시면 현실적으로 참 하나의 키우기 위해서도 경제적으로 지원도 많이 들어가야 되고요.
네. 음. 네네.
그리고 인성교육도 신경을 쓸, 수- 쓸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럴 때는 정말 골치가 아프니까 육아 박사, 오은영 박사님을 찾아가야 되나 뭐 이런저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laughs> 아직 미진 씨는 그 금쪽이가 아니니까 조금 더 기다려주시고 지금 미진 씨와 저에게 아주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육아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심어주는 뜻깊은 현장을 담아왔다고 하거든요. 영상 보시면 반가운 얼굴도 살짝 보이실 겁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임신, 출산, 육아로 인해 발생하고 있는 여성 경력 단절, 불평등한 사회 문제의식과 일과 가정의 양립을 위해 가족들이 나섰습니다. 모두가 함께하는 모두의 육아, 그 의미를 되새기는 현장 속으로 지금 함께 가봅니다.
안녕하세요. 리포터 유혜정입니다. 요즘 어른들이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요. 한창 좋을 때다, 일할 때다라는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요, 저에게도 고민이 하나 생겼습니다. 저도 언젠가는 육아를 하게 될 거 아니에요. 사실 저처럼 많은 여성분들이 육아로 인한 경력 단절로 인한 두려움이 꽤 많다고 하는데요. 그 육아 고민 오늘 완벽하게 해결해드릴 곳을 찾아왔습니다. 근데 어디로 가야 되죠?
바로 여기에요, 여기.
어? 아니, 여기?
네, 바로 여기 방송국인데요. 지역의 소식을 제작해 방송하는 방송국 스튜디오에 낯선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엄마, 아빠, 그리고 자녀들이 함께 모두의 육아를 체험하기 위해 찾아온 건데요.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충북형 모두의 육아 행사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실 요즘에는 그렇습니다. 사람 구하기 되게 어렵다는 게 기업의 어려움이고요. 또 일하시는 분들도 아이도 돌보면서 일해야 되는 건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다 같이 과제가 됐습니다.
가족들에게 굉장히 의미 있는 행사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니 오늘 되게 재밌는 행사 있나 봐요. 뭐 이렇게 풍선도 들고 계시고.
네.
오늘 뭐예요?
네, 가족과 함께하는 명랑운동회도 진행을 하고요. 어, 방송국이잖아요.
네.
그래서 라디오, 티비 이렇게 출연도 한번 해보고 그렇습니다.
와, 우리 아이들 너무 좋아하겠는데 저도 혹시 그럼 같이 옆에서 좀 구경도 하고 그래도 괜찮을까요?
네, 그럼요.
아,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다섯 살에서 열한 살까지 자녀가 있는 충북도 내 기업 종사자 가족 스무 팀이 참여한 모두의 육아 행사. 어떻게 진행될지 기대되는데요.
계속 이어서
어떻게 신청하신 거예요?
예, 엄마들 카페에서 보고 아이들과 함께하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자, 합의 세 번을 넘기셔야 돼요. 세 번.
아니, 어떤 게 그렇게 마음에 확 다가, 다가오셨는데요?
이게 쉽지가 않아요. <laughs> 근데 오랜만에 하잖아요. 그렇죠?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 맞기도 힘들어.
어, 일단 집도 가깝고 아이들하고 또 아빠하고도 같이 할 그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같이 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좋아요. 아빠 빨리 연습하셔야 돼요. 연습해야 돼요. 간단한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가위바위보 게임입니다. 가위바위보!
주말이면 부모님은 미뤄둔 집안일에 치여 또 아이들은 공부에 밀려 온 가족이 함께할 시간이 턱없이 부족했죠.
자, 자, 가위바위보!
그러다 보니 육아는 대부분 엄마에게 치우쳐졌고 이로 인해 가족 간의 불화도 생겨났습니다. 육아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닌 함께하는 것이라는 인식을 심어주고 몇 시간 남짓이지만 이 시간을 오롯이 아이와 함께하면서 육아의 고됨과 공동 육아의 필요성을 온몸으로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리 아빠들 온몸으로 놀아주는 모습에서 즐기고 있다는 게 느껴지죠?
아버님 안녕하세요.
제기 참여할게요.
잠깐 인터뷰 부탁드릴게요.
엄마들 앞으로 나오세요.
아, 네네네.
<laughs> 네. 아까 딱지 엄청 열심히 치시던데
혹시나 치마를 입고 계신 분들은 게임을 어, 할 수가
아, 예, 어깨 아파 죽겠어요, 지금.
<laughs> 어깨 아프시다고요?
없습니다.
예, 예.
치마를 입지 않은 분들, 바지 입으신 분들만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결국 아깝게 지셨잖아요. <laughs> 네. 지신 소감 어떠세요?
제기 하나씩 고르세요.
아, 너무 자녀가 보고 있는
제기도 무게가 다 달라요.
네.
네, 무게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제기 하나씩 골라주시고.
앞에서 지니까 이제 너무 아쉽고요. 다음 경기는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재밌네요.
난 일 등으로 도전하겠다. 어느, 어떤 엄마?
육아로 인해 받았던 스트레스를 날려버리는 시간, 엄마들이 나섰습니다. 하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고 제기를 차야 하는데 허공을 가르는 발. 그래도 이 시간 웃음만큼은 떠나지 않는데요.
자, 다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대박이야! 이거 뭔 일이야? 몇 개예요? 열, 열세 개! 선생님, 열세 개는 앞으로 안 나올 것 같아서 의자를 합치도록 하겠습니다.
현우랑 정우 엄마 앞에 카메라 보시고 일 등한 소감 한마디.
어, 어릴 때 시골에서 학교를 다녔는데 이렇게 제기차기가 도움이 될지 몰랐네요.
우리 엄마 최고! 명랑 운동회를 마치고 온 곳은 실제 뉴스를 방송할 때 배경이 되는 스튜디오입니다. 티비에서만 보던 곳에 쏙 하고 들어와 여기저기 신기한 것 투성이네요.
어, 어, 아빠.
체험해보시고 어떠세요?
아, 좀 신기하고 네, 아이들한테 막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예, 잘 온 것 같아요.
오. 네. 음.
지금 여기 지금 다 녹화되고 있어서 이렇게 좀 앞에 앉아서 이렇게 체험하시면 나중에 직접 이제 영상본도 보내드려서 이제 직접 얼굴 이제 뉴스에 나오는 것처럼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낯선 방송국 기계들과 울렁증 일으키는 카메라 앞에서 꽤 뜻깊은 체험이 이어졌는데요. 바로 십 년 후 딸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공부한다고 이제 고생이 많겠네, 채림이. 공부 열심히 하고 이제 뭐 더 좋은 대학도 가면 좋겠지만은 아빠는 공부보다는 이제 건강이 우선이라고 생각해. 지금처럼 아빠 엄마 말 잘 듣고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잘 자라줘서 고마워. 사랑해.
눈물이 나지? 너무 현재와 미래를 공존하는 그런 상상을 하니까 너무 <laughs> 눈물이 나더라고요.
네. 네. 십 년 후에 우리 채림이가 이 영상을 보면 어떨 것 같아요?
뭔가 이런 영상을 남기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는 없는 나만의 약간 과거의 이런 회상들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가족을 더 뜻깊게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laughs>
공동 육아에 대한 인식 개선도 꾀하는 행사지만 그 속에서 우리 아이들은 새로운 꿈을 찾기도 합니다. 호기심을 자극하기 때문이죠.
뭐가 가장 설명 들으면서 신기한 거 있었어요?
제일 신기한 거는 화면을 조정할 수 있은, 화면을 조정하면서 색깔도 막 하고 얼굴 보정도 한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이번 영상을 체험해보면서, 방송을 체험해보면서 방송 쪽에 조금 관심이 생겼나요? 어때요?
네, 방송 쪽에 관심이 좀 생긴 것 같아요.
티비 체험에 이어 라디오 체험까지 이어지는데요. 실제 라디오를 진행하는 부스에 들어가 진짜 녹음도 해봅니다.
아, 하다가 올라오셨고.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좀 뒤로 했었어.
어때요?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오늘 일단 가족들이 서로의 마음을 잘 알고 계시는지 좀, 좀 가족 점검을 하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 네, 지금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님이 생각하시는 아버님은 어떤 아버님이세요?
놀 때는 확실히 놀아주는 아빠?
칠십이 점.
칠십이 점?
엄청 무서워서요.
무서워요?
네. 아들이 없었어요.
음.
조카들까지 다 딸이고 저도 딸만 있는 데에서 그래서 아빠가 아들은 좀 무섭게 해야 한다.
네. 아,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셨구나.
제가 중심을 좀 못 잡았던 것 같아요.
오.
때론 무섭지만 자녀들을 사랑하는 마음은 다 똑같죠? 그 마음을 사랑한다는 말로 더 많이 전해주세요. 우리 아이들은 사랑을 먹고 자라니까요.
사랑해요?
같이 시간 보내는데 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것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했던 육아가 공동 육아는 아닌 것 같다. 이제 앞으로 지금부터 또 공동 육아의 새로운 개념을 익히고 이제 도와가면서 잘 해야겠다는 생각 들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아이들은 추억을, 엄마 아빠는 끈끈한 애정으로 육아에 필요한 동력을 충전했습니다. 엄마 아빠가 행복한 가정, 그게 아이들이 잘 성장할 수 있는 디딤돌이 되겠죠.
일하는 엄마, 돌봄을 하는 아빠가 익숙하지 않잖아요. 일도 하고 아이도 돌보고 함께 공동육아를 할 수 있는 엄마 아빠의 공동의 모습 좀 기대하고 있고요. 사실은 엄마 아빠가 이렇게 하려면 기업들도 가족 친화 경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계기로 가족 친화 경영이 확대되고 공동육아가 가능한 지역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육아는 독박? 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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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육아는 함께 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육아는 돕는 게 아니라 함께하는 거죠. 가족 친화적인 기업 경영과 공동 육아가 공존하는 살기 좋은 세상 꼭 찾아올 거예요. 모두가 행복하게 육아를 하는 그날까지 모두의 육아는 계속됩니다. 쭉!
네, 잘 봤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반가운 얼굴이 바로 미진 씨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미진 씨도 뭔가 이렇게 참여를 했던 거였군요.
<laughs> 네, 제가 그날 라디오 진행을 좀 도와드렸었는데 현장에 있었던 한 사람으로서 그때 느낌을 좀 말씀드리면요.
네. 아하. 어땠어요?
우리 아버님들이 특히 반나절 이상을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셨잖아요.
음. 네. 음.
그러면서 육아가 이렇게나 힘든 거구나. 그리고 나는 그동안 참 좋은 아빠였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이들이 생각하는 아빠는 이런 아빠였었구나.
음. 네.
나 이런 남편이었구나를 많이 좀 깨닫게 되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그렇군요.
음.
저도 나중에 이렇게 육아를 하게 되면 무엇보다 좀 아, 육아는 즐거워야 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어, 네.
그런데 이제 오늘 방금 영상 본 것처럼 뉴스룸에서 녹화도 한번 해보고 라디오 부스에서 녹음도 해보고 이런 어, 아이와의 추억을 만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그리고 또 그런 기회를 부모님들이 만들어주신 거잖아요.
음.
자, 가장 중요한 점은 육아는 도와주는 게 아니라 함께하는 거다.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렇죠.
나만의 이제 독박 육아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하는 육아가 되기 위해서는 좀 가정 친화적인 기업 경영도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육아하기 좋은 충북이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마음과 마음을 연결하다 엠비씨 충북.